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6편 6절에서 11절입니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찌라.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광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오늘의 제목은 생명의 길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시대와 장소를 막론하고 비슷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출생과 죽음, 기쁨과 슬픔, 갈등과 평화 같은 삶의 과정을 거쳐 갑니다. 모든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도 시대와 장소에 상관없이 근본적으로 비슷합니다. 사람들은 기쁨과 행복, 평화와 번영을 추구하고요. 영생을 갈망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것을 추구하다가 포기해버리고 맙니다. 오직 소수의 특별한 사람들이나 운이 좋은 사람들만 이런 꿈을 이루는 것처럼 보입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깨어진 꿈과 소망을 탄식하며 살아갑니다. 꿈을 이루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저 부러운 눈으로 바라볼 뿐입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그렇게 꿈을 잃어버린 채 탄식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재어준 구역이 아름다운 곳에 있고 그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다고 고백합니다. 밤마다 그의 심장이 기쁨으로 두근거리고 그의 육체도 안전히 거한다는 보장이 있습니다. 즉 이생과 내세에 대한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속으로 저런 사람들은 얼마나 행복할까? 그런 행복의 일부라도 누릴 수 있으면 좋으련만 하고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오늘의 시편을 좀 더 깊이 묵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들려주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하나님의 이 말씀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복된 생명의 길로 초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생명의 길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을까요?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그 방법을 보여줍니다. 여호와를 항상 앞에 모시고 살면 됩니다. 주님이 늘 나의 우편에 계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요동치 않고 죽음에 버려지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이 그 행운아 그 선택된 소수입니다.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마음으로 잘 듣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런 축복의 초대를 흘려보내고 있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나님께 예라고 대답하고 그 생명의 길로 가길 원한다고 말씀하십시오. 그 생명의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삶에 초청하십시오. 그분이 여러분을 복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다름 아닌 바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줄로 재어준 아름다운 곳에 있게 될 것입니다.